안녕하세요. 화목한 싸이언스의 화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어, 코로나 전염병으로 인해서 개학이 연기되고 있는데요. 오늘 저희 학교 과제물을 하다 보니까 너무 식상해서 학생들이 안 하는 경우가 있어서 오늘은 영상으로 과제물을 해보도록 할게요. 잘 따라해 주시고 카톡으로 사진 찍어서 전송 부탁드립니다. 자, 요거는 한 번씩 다 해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뭘 할 거냐면 원소와 분자를 기호로 표현하기 예습이에요. 학교에 오면 다시 할 겁니다. 자, 요거를 표현할 텐데 저희가 책을 만들 거예요. 한 번쯤 초등학교 때 만들어 보셨죠? 이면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문구점에서 예쁜 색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반으로 접고, 자, 이 학년이니까 빨리 진행할게요. 또 반으로, 또 반으로 접어서, 자, 저는 예쁘게 색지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접으면 자, 네 칸, 네 칸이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을 접어서, 자, 가위가 없으면 칼, 칼이 없으면 자, 손으로 하셔도 됩니다. 자, 중간을 잘라서 짠! 자, 짜자잔! 자, 이렇게 구멍이 나오죠? 자, 요 구멍을 접습니다. 책처럼. 그럼 어떻게 접지? 자, 요렇게 해서, 자, 입이 벌려져서 요렇게, 자, 요렇게 접을게요. 자, 자, 오늘은 어, 좀 잘 보이죠? 왜냐? 혼자 찍지 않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선생님은 외롭지 않답니다. 지금. 자, 이렇게 책을 만들었어요. 어, 근데, 자, 하나, 둘, 셋 밖에 안 돼요. 자, 그래서 이걸 몇 장 만들어야 되느냐? 다섯 장. 힘드시겠지만, 빠딱빠딱. 자, 다섯 장을 만들어서, 자, 구멍을 내서 묶어서 책을 만드셔야 됩니다. 그까지는 제가, 어, 안 해드릴게요. 너희들이 아이디어가 좋으니까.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자, 여기 바닥으로 한번 화면을 내려주세요. 자, 여기에 제목을 적습니다. 자, 원소와 분자. 뭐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들이 창의적으로 제목을 적어주시고, 자, 학번 이름 적어주시고, 자, 오늘의 과제는 책 이십오 쪽에 있는 원소 기호를 적어주시되, 나는 너무 더 궁금하다 하시면 더 많은 원소 기호가 어, 사이트에 넘쳐난답니다. 선생님, 이쪽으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자, 저희 학교에 어, 거의 보물단지 원소 주기율표가 있죠. 요게 사이트에 많이 떠 있으니까 많이들 참고로 하셔서 더 하셔도 됩니다. 자, 왼쪽에는 자, 요렇게 요렇, 요렇게 할게요. 왼쪽에는 커다랗게 하나만 샘플을 보여드릴게요. 자, 수소죠. 똑같이 하셔야 돼요. 원소 기호. 그 다음에 이름을 아셔야겠죠. 원소 이름. 어, 글씨가 엉망이네요. 자, 수소. 자, 근데 이 수소가 일상생활에 쓰이는 곳을 알아야겠죠? 왜? 선생님이 과학을 가르치는 모토는 뭐다? 일상생활과 연결되기 때문이죠. 자, 일상생활에서의 용도를 그림으로 표현하셔야 돼요. 어, 왜? 우리 이 학년은 그림을 너무 잘 그리기 때문에 그림으로 표현 빠바바 하면 어, 벌써 한 장 끝. 자, 두 번째는 뭘 한다? 어, 헬륨. 세 번째는 탄소. 요렇게 하셔서 요까지 마스터를 하면 이번 주 과제물은 끝이랍니다. 자, 한 번 더 참고로 해주시면, 자, 요쪽에 선생님이 화면을 띄워놨어요. 빵. 자, 한번 틀어볼게요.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수헬리베.
네, 붕소까지 영상을 보셨는데 어, 너무 뛰어나게 주기율표를 유튜버에 올려놓으셨더라고요. 자, 요거를 참고로 해서 몇 장? 다섯 장. 다섯 장 하셔서 요까지 의무. 자, 나머지는 어, 자유스럽게 과제물을 하셔서 카톡으로 전송 부탁드립니다. 안녕, 건강하세요.